어메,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우리 펜타곤이 왔구나.
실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오늘 뭐 먹고 싶다고 했죠?
해물닭볶음탕. 나 이런 광경 처음 봐. 우와! 우와! 전복이야?
키조개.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메뉴 아니야?
야, 진짜 그 애니메이션 같다. 엄청 부드러워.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그냥 엄지야, 엄지.
회장님, 방송 끝났는데 애들이 안 가요.
다시마 어디서 다시마. 불 올려요. 불 끓으면 돼요. 저기 된장하고 고추장 조금만 줘요.
와, 맛있겠다.
와, 저 다시마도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내가 여기 진짜 꼭 나오고 싶었었어.
자, 우리 펜타곤이 오늘 뭐 먹고 싶다고 했죠?
닭볶음탕!
그냥 닭볶음탕이 아니죠?
해물 닭볶음탕!
오늘 우리 회장님께서
와,
뭐야?
뭘까?
금고문 여셨습니다. 여셨습니다. 여셨습니다.
우와! 야, 무슨 닭이?
혹시라도 모자랄까 봐 닭다리만 따로 했고.
와, 닭 다리만?
나 닭다리 엄청 좋아하는데.
어? 이거에 놀래면 안 되지요.
와! 와, 문어다!
요 정도는 들어가야지요. 닭 그냥 깔끔하게 30마리 준비했어.
와, 30마리라고요?
30마리.
육수를 저기로 끓여. 다시마.
와. 와, 영원히 진짜 불쌍하다. 이걸 못 먹는다고?
와.
역시 마늘의 민족.
마늘, 마늘.
마늘을 그렇게 넣는다고?
대박이다.
매운 고추. 좀 매워.
매운 고추.
아, 매운 고추.
핵고추. 와. 얘만 있고 유토도 있어가지고 된장으로 살짝 냄새 잡을게.
감사합니다.
고구수하게.
회장님 멋있어요.
고추장 하나 살짝 넣어주면 단맛이 싹 도네.
아,
육수만 먹어도 맛있겠다.
목욕탕이다.
닭 들어갑니다.
아, 회장님, 회장님.
도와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소중한 사람들 가만히 있어.
와, 영화 같아. 영화.
와. 나 이런 광경 처음 봐.
아, 내가 그 얘기 안 했나? 이거는 에피타이저요.
예?
와. 와, 너무 맛있겠다.
아, 나 꼬록 소리 났어.
아, 배고파 진짜.
자, 밑간 갑니다. 밑간.
와. 와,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살짝 갑니다.
살짝의 기준이 너무 웃겨.
당근도 살짝.
살짝.
우와.
양파도 살짝.
와.
와.
맛있어.
와.
아이고, 혹시나 또 감자 좋아하는 파가 있었어.
아, 감자파?
저야 감자파.
아이고, 그럴까 봐 우리는 두 개 다 준비해. 우리는 뭐 하나만 준비하지
와, 진짜 감동이야, 진짜 감동이다.
아니, 그래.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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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아, 이건 좀 감동인데?
와, 고추 너무 맛있겠다.
우와.
아름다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진호 형도 영훈이 형도 같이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진호 형 닭볶음탕 진짜 좋아하는데.
진호 형 눈 돌아가지.
진호 형한테 사진 보내줘야겠다.
이제 뚜껑을 닫으면 돼야.
뚜껑 있다고?
뚜껑.
야, 쉴드 아니야?
회장님 뚜껑. 미안해요, 뚜껑을 잘못 맞췄어.
모자 아니에요, 모자?
여기 심심하니까 여기도 불 켜버려.
심심하니까?
닭 좀 넣어. 동생, 동생, 닭 좀 넣어.
네?
닭 좀 넣어.
닭을 또 넣어요?
응, 여기다가.
여기 잔뜩 또 있는데?
그럼.
닭을 또 넣으라고요?
한 서너 개씩 넣어봐. 여기 넣으면 뭐해.
와.
파티야, 파티. 아, 난 국물부터 먹어볼 거야.
아이고, 우리.
와우!
갓김치를 준비했어.
너무 맛있겠다.
갓김치는 어디 거가 맛있냐면 종갓집이 제일 맛있어.
종갓집 알지? <laughs> 종갓집 갓김치.
감사합니다.
회장님, 홍석이가 또 힘자랑하네요.
아이고, 홍석이가 최고요.
도우러 왔습니다.
에이, 그렇지.
서빙하러. 와.
끝내준다 그냥.
와.
와, 냄새.
와, 냄새 난다.
전복도 가지고 왔습니다.
아유.
와.
그럼 전복 오늘 시컷 먹어 이렇게.
와, 전복.
와, 나 전복 진짜 좋아하는데.
와, 전복 대박이다.
아니, 전복이 원래 이만해?
야, 엄청 크다.
아이고, 제일 좋은 거 가져왔어.
아, 감사합니다.
신비한 광경이다, 맞죠?
너무 맛있겠다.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응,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용암 솟구친다.
와.
와, 바로 끓네.
와.
미쳤다.
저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어떡하냐.
와, 전복의 양념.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조개 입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어.
오, 열렸다. 방금 쟤 열렸어.
뭐 내 맘처럼 부풀었어.
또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잖아.
자, 갈까요?
열어줘.
사장님, 준비됐습니다.
네? 아.
와. 와, 문어.
아, 여기 푸짐하다.
이성이 무너진다.
내 마음이 무너진다.
야, 어떠냐?
약인 것 같아.
아유, 이건 보약이요.
네.
이거 어디 가서 누가 이런 걸 해줘?
와, 해물 닭볶음탕은 난 처음
처음 먹어봐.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메뉴 아니야?
유타, 마음에는 들어? <laughs> 그러니까 뚜껑 다 드셔요. 네.
아, 좀 이따 보자. 와.
잘 가. 이거 뚜껑 제작하신 건가 보네.
그러니까 이거 현관문 아니야?
<laughs> 냄비에 현관문.
현관문이네, 자세히 보니까.
아, 이거 제작하신 거구나.
어, 뚜껑 열어봐.
하나, 둘, 셋.
이야.
하나, 둘, 셋.
이야. 문어 색깔 왜 저래?
와.
와, 아름답다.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야, 우리도 한번 열어봐.
네. 하나, 둘, 셋.
그러지, 그러지.
와.
그러지, 그러지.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요.
육수는 어떤가 봐봐.
와. 와.
좀 돼? 그럼 저건 저 육수 있어. 주전자에 육수. 후야.
어떻게 이렇게 눈대중으로 맛있는 후 불어.
후야, 여기 몇 명?
7명입니다.
7명?
전체 다 7명이요?
우리 전체
배 위에서 먹는 해물라면 맛이 국물 맛이 딱 이래.
딱 이래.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라, 이거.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크다.
그대로 먹자.
와, 문어.
문어는 one people one 다리 하자.
One people one leg. 예, 예, 오.
와. 와.
와.
와. 와, 손을 잡고 먹어보고 싶다.
진짜 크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걸로 앞접시 가요?
그걸로 앞접시지. 그럼. 하나씩 드려요.
와, 진짜 배고파.
네.
누구요?
저요.
오케이.
옆에서 누워가지고.
힘내.
신원이.
우리 신원이 힘내.
예. 와, 무거워.
아이고, 이거 크다, 크다.
뭐야, 뭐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회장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 지금 만화에 나온 사람 같아요.
오. 이겼어?
응. 와.
어디? 익었어.
와. 문어 맛 미쳤. 먹어볼래?
아, 진짜 맛있어.
조금 더 올라와야 되겠다, 여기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또 너무 익으면.
맛있다! 맛있다!
이거 4등분 해줄게.
와.
야.
감사합니다.
키조개, 키조개.
와. 완전
이거 가져가면 돼, 하나씩.
와. 와. 국물이 진짜.
키조개 하나 먹은 다음에 이걸로 국물 이렇게 마셔.
이거는 하고.
와, 키조개에 있는 국물이 미쳤다.
그지?
야, 이거 전복 너무 잘 익었다. 너부터 내가 전복을 좀 쫙 잘라줄게.
아유, 감사합니다.
먹어봐. 이 전복은 지금 딱 먹어야 돼.
와. 와.
우석아, 진짜야?
전복 진짜예요.
진짜야?
와. 전복 드세요.
전복 대짜야. 전복 줘?
응. 야, 이거는 약이요. 와. 회장님, 이런 건 보약이라 그러죠?
그럼, 그런 건 보약이지.
먹어봐.
자, 간다, 전복.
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예.
전복을 이렇게 한 손에 꽉 들어와요.
전복 어때요?
와, 엄청 부드러워.
전복 한번 먹어봐. 전복 어때요? 죽어! 죽어, 너무 맛있지?
와.
와.
와. 전복 진짜 미쳤다.
태만아, 괜찮냐?
네. 네, 맛있어요.
엄마 생각 안 나, 이제?
네, 엄마 생각 안 나요. 엄마 생각 안 나요.
엄마 생각 안 난다고?
아, 没有没有没有，还是很想你的啊，还是很想我妈的。
회장님 이제 닭 먹어도 돼요?
좀 뜨거워서 내가 이렇게 놔줄게.
감사합니다.
와. 이게 그래도 이름이 닭볶음탕이라고 닭이 한몫하네요, 진짜.
닭 진짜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와.
아. 그냥 엄지야, 엄지. 와.
아유, 먹어도 되지, 먹어.
캠핑 온 것 같아, 그치?
네. 계속 들어간다, 이거.
아. 닭다리 먹으니까 이게 진짜 닭볶음탕이었구나 싶어.
그쵸?
아, 갓김치도 미쳤어.
예. 예, 육수 더 넣자. 응. 이 작은 친구 말에 잘라줄게. 전복까지 해서 고기 뚜껑에다 올려주면 돼. 예.
진짜 맛있어. 엄청 맛있는데? 아, 국물도 너무 맛있다.
아유, 이게.
와.
신기하다.
지금 이거 방송 보고 있는 유니버스 되게 놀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맛있게 방송에서 먹은 적이 없거든요.
와, 내가 살다 살다 전복으로 배를 채운 건 처음이네.
나도.
와.
아니, 나 다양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와밖에 못해.
아, 그래. 몸으로 좀 표현을 해줘. 얼마나 맛있는지.
후이가
한 입 먹고. 너무 맛있어.
아이고, 이렇게 춤을 추네, 춤을 춰, 애가. 얼마나 맛있으면. 그렇지, 그렇지. 다리를 들고.
진짜 맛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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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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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평소에가 저런 애가 아닌데. 아이고, 회장님 저거 봐요. 이게 얼마나 맛있으면 애들이 막 하면서 춤을 춰.
그러니까.
예나나, 예나나. 몸으로 표현을 좀 해줘. 얼마나 맛있었는지.
나온다.
고구마, 고구마.
어, 예난이.
예난이 혼자 하고 있었어.
어, 예난아 좋아.
니들 너무했다. 예난이한테 좀 관심 좀 줘라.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오, 뭐 있어, 뭐 있어.
좋았어. 잘했어.
인정, 인정.
오케이.
저는 키조개로 삼행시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좋아.
삼행시 좋지. 키.
히노가 좋아하는 해물 닭볶음탕.
어, 좋아. 조.
조개가 아주 맛있네요.
개.
계속 먹고 싶어.
아.
딱 떨어지네.
유토.
아, 뜨거. 아, 뜨거.
일어나, 요, 뜨거, 뜨거, 뜨거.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다 놔.
괜찮아. 응.
아, 녹았어.
오, 멋있었어. 오. 아유, 간단한데 멋있네.
야.
말 나온 김에 우리 멍데임 한번 지어야죠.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응.
이게 해물 닭볶음탕이잖아요.
응.
그리고 저희는 펜타곤이니까 해물 닭볶곤탕.
아, 귀엽다.
심플하다, 심플하다.
심플하네. 깔끔하다.
우석 해보겠습니다. 우석.
우석.
어, 우석이.
우석이.
메인 디시는 약간 문어였어요, 여러분.
오케이.
아, 문어.
근데 꽃처럼 폈죠? 문어 활짝 펴탕.
아, 펴탕.
아, 요것도 괜찮네.
이런 건 신원이가 잘 짓거든요. 내 먹냄 이런 거.
신원이 형은 박명의 달인.
네.
딱 봤을 때 이게 해물 닭볶음탕이잖아요.
응. 그치, 그치.
딱 아까 그 뚜껑이 열리는 순간 저는 그 문어를 봤습니다. 문어가 정말 딱 이 꼭대기에서
설명이 긴디.
저렇게 말하면서 생각하는 거지, 지금.
제목이 그래서 무너지지 마요 탕입니다.
오!
무너지지 마요.
무너지지 마요.
무너지지 마요. 아, 무너지지 마요. 아.
좋네.
좋다, 좋다, 좋다.
이 팀의 제목 나왔네. 무너지지 마요.
무너지지 마. 멈네임은 무너지지 마.
무너지지 마요. 와, 진짜 최고였다 진짜.
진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다.
만약 아까 라면 넣었어도 맛있었을 것 같아요.
라면 하나 끓여?
전 좋아요.
맛만 볼까?
아, 한 젓갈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라면 하나씩. 오. 그래, 가자, 홍석이. 가자.
와.
아, 이거 보물이.
진짜 끝까지 맛있다.
와, 진짜.
회장님 방송 끝났는데 애들이 안 가요. 아니 라면 전에 끝났다고 방송은. 잠시만, 홍석아 너 이렇게 자리를 잡은 거니?
어디서 잡으면 돼요?
내일 아침 뭐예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내일 아침은 꽃등심 구울 거니까.
오케이.
회장님, 우리는 이제 샤브샤브 해 먹어요. 홍석아 이제 가.
알겠습니다.
<laughs>